네, 안녕하세요. ROADTEST 강준기 기자입니다. 오늘 저는 기아 스팅어 마이스터를 시승하기 위해서 어, 경기도 파주 헤이리 마을에 와 있습니다. 네, 지금 바로 제 왼쪽에 있는 차가 어, 신형 스팅어인데요. 오늘 코로나 때문에 영상을 저 혼자 찍게 돼가지고 어, 제 얼굴보다는 최대한 차를 많이 보여드리면서 그렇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만나보시죠. 자, 이게 신형 스팅어 마이스터의 외모이고요. 네, 그냥 처음에 영상으로 화면으로 봤을 때는 뭐가 달라졌는지 사실 잘 모르시겠죠. 요즘 현대기아차의 뭐 흔한 페이스리프트 모델하고는 다르게 어, 변화의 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기존의 골격을 이렇게 유지를 한 채 어, 몇 가지 디테일이 조금 수정이 됐습니다. 가령 헤드램프, 헤드램프 안쪽에 이러한 엘이디 디테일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조금 더 이런 보석처럼 빛나는 어, 그런 구성을 택하고 있죠. 그리고 이 아래쪽에도 음, 공기 통로 흡입구가 있고요. 이런 아래쪽에도 음, 크롬이 마냥 그렇게 반짝이는 그런 재질보다는 살짝 톤 다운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릴 가장자리도 어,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팅어 특유의 엠블럼, 요게 처음에 알파벳 E자 같았는데 후륜구동을 상징하는 그런 엠블럼이라는 얘기가 있었죠. 네. 자, 이 위쪽에 보면은 저희가 오늘 타고 있는 모델이 이 점 오 리터입니다. 이 점 오 리터인데, 음, 기존의 뭐 삼 점 삼 뭐 지티 모델 같은 경우는 이쪽에 어, 장식 같은 게 들어갔었죠. 근데 이 점 오는 그냥 보닛을 매끈하게 다듬은 모습입니다. 자, 옆모습도 이렇게 훑어보면은 거의 뭐 옆모습은 기존하고 동일합니다. 네, 뭐 차체 길이나 휠베이스 뭐 변경된 거 전혀 없고요. 대신에 이 휠이 좀 달라졌습니다. 여기 휠을 보시면은 새로운 십구 인치 휠인데요. 뭐랄까 좀 별 모양 같기도 하고 굉장히 스포크가 끝으로 갈수록 뾰족하게 뻗어 있죠. 기존 스팅어가 신고 있던 그런 휠보다도 이 디자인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휠 안쪽으로 꽉 채우고 있는 이 브렘보 브레이크, 네, 빨간색 캘리퍼도 돋보이죠. 실제로 뚫려 있는 구멍입니다. 이것도 앞쪽하고 마찬가지로 살짝 톤 다운된 그런 어, 골드 크롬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소재를 쓰고 있어요. 뒷모습도 만나보시면은 음, 이 차 앞보다도 뒤가 더 달라진 것 같아요. 기존의 어떤 램프의 레이아웃은 유지하고 있는데 안쪽에 디테일이 좀 달라졌죠. 기존에는 가로로 이렇게 연결되지가 않고 어, 좌우 각각 분리된 모습이었는데 신형은 최신 트렌드에 맞춰서 이렇게 하나로 이어진 그런 구성을 택하고 있습니다. 머플러 같은 경우는 음, 이렇게 좌우 각각 두 발씩 총 네 발이 나오게 되는데, 어, 이 점 오 모델 같은 경우는 이런 형상이고요. 삼 점 삼 모델은 머플러 팁의 구경이, 어, 좀 더 대구경 머플러 팁이 들어가게 됩니다. 삼 점 삼은 그리고, 음, 가변 배기 머플러가 새롭게 들어갔다고 하는데 이 점 오 모델은 아쉽게도 가변 배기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머플러 사이에 음, 굉장히 큼직한 디퓨저가 들어가서, 어, 고속주행을 할 때 하부에서 생기는 공기 와류를 조금 정리해주는, 어, 그런 역할을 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겉모습은 요 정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실내에 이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몇 가지 디테일을 좀 수정을 했는데, 자, 요게 신형 스팅어의 실내입니다. 네, 여러분 뭐가 <laughs> 달라졌는지 사실 잘 모르시겠죠? 네, 저도 처음에는 잘 몰랐었는데 그래도 몇 가지 좀 달라진 부분들이 돋보이더라고요. 가장 핵심은 이 중앙 디스플레이입니다. 어, 기존 스팅어 같은 경우는 팔 인치짜리 디스플레이를 썼었는데 신형은 십 점 이오 인치로 몸집을 조금 키웠습니다. 네, 네, 뭐 모니터의 해상도나 이 유아이, 그래픽 이런 것들은 뭐 현재 현대기아차에 두루 적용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뭐 이 시스템을 이용하는데 뭐 적응이 어렵거나 낯설거나 그런 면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네, 뭐 기존하고 거의 뭐 같습니다. 이런 버튼의 구성이나 색감이나 뭐 공조장치 이런 다이얼들 전부 다 동일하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이렇게 자리했습니다. 자, 앞쪽에는 유에스비 포트는 한 개밖에 없네요. 음, 요즘에 뭐 중형급 이상 세단들은 두 개 혹은 세 개까지 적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차는 한 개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대신에 왼쪽에 이 시거잭 십이 볼트 소켓이 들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어 레버도 뭐 기존하고 동일합니다. 요즘에 기아차 신차들이 다이얼 방식의 전자식 기어 레버를 쓰고 있는데 이 스팅어는 페이스리프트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어떤 형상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이 스팅어 같은 경우는 달리기 성능, 운전 재미를 조금 중요시하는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시는 차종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올려놨을 때 그립감이 좋은 이런 방식을 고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 아쉬운 거는 기존 스팅어에서도 마찬가지였지만은 음, 이 기어 레버 자체에서는 매뉴얼 모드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오로지 수동 모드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스티어링 휠에 있는 이 뒤쪽에 있는 paddle shifter를 이용해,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은 이쪽에서도 살짝 뭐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당겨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마련을 해놨으면 어땠을까, 이런 아쉬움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그냥 플라스틱 소재이긴 한데요. 알루미늄 느낌을 연출을 한 것 같아요. 네, 요즘에 뭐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를 정말 많이 쓰고 있는데 저는 사실 그 소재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금세 지문하고 먼지로 얼룩져 가지고 관리 측면에서는 조금 부담스러웠었는데 이런 소재를 쓰, 씌워 놓으니까 저는 상당히 실내도 좀 뭔가 산뜻해 보이고 그렇게 광이 또 번쩍번쩍 빛나지 않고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컵홀더는 이렇게 눌러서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조금 다릅니다. 앞쪽에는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컵홀더가 들어갔고 뒤쪽에는 작은 사이즈가 들어갔고요. 이쪽에는 이빨들을 이렇게 마련을 해놔서 어, 고속이나 이렇게 달릴 때 컵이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미끄럼 방지 패드를 또 세심하게 붙여놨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통풍 시트 삼 단계, 열, 열선 시트 삼 단계, 자, 이렇게 조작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뭐 기존하고 동일합니다. 음, 뭐 직경도 적당하고 그립감도 마냥 두텁지 않아서 저는 오히려 제 취향에는 이 스티어링 휠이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에 비엠더블유 M steering 보면은 너무 지나치게 두꺼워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 스팅어는 잡았을 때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하나 아쉬운 거는 전작에서도 공통적으로 지적이 된 부분인데 이 스티어링 이 경, 경적 누르는 부위는 소재가 네, 조금 동떨어져 보이죠. 이쪽에는 굉장히 질감 좋은 가죽을 씌워 놓고서 이쪽에는 저렴한 소재를 썼다 보니까 이 가죽하고 이 소재 간의 어떤 질감 차이, 소재의 어떤 고급감의 차이가 조금 또렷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계기판은 어, 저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뭐 많은 시-, 국산 신차들이 뭐 페이스리프트를 해서, 해서라도 디지털 계기판을 넣는 경우가 많은데 이 스팅어는 아날로그 방식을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 타코미터하고 속도계는 아날로그고 중앙에 이 모니터만 어, 디지털 방식으로 남겨놓고 있는데 이 스팅어 같은 경우는 심지어 기아차 배지를 달고 있지도 않은 기아차의 상당히 프리미엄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뭐 신형 케이 파이브나 뭐 케이 세븐이나 여러 가지 신모델이 어, 디지털 계기판을 쓰고 있는 것에 반해서 이 스팅어가 아날로그 방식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음, 저는 조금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뭐 지칠십, 제네시스 지칠십도 역시 디지털 계기판을 쓰고 있고요. 뭐 아날로그 방식이 직관성이 더 뛰어나다, 가독성이 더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어, 요즘에 나오는 디지털 모니터는 상당히 또 가독성도 좋고 여러 가지 이제 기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풍성하기 때문에 저는 좀 이번 페이스리프트에 돈을 그렇게 많이 쓴 것 같지는 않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쪽에 스위치류입니다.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낡은 느낌이 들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신형 케이 파이브나 현대 신형 소나타나 보면은 이쪽에도 굉장히 예쁘장한, 어, 장식들이 들어갔습니다. 그, 그런 것에 반해서 스팅어는 그냥 너무나 보편적인 어, 이러한 스위치를 쓰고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습니다. 반면에 나머지 부분은 고급감을 챙긴 흔적이 돋보입니다. 네, 이쪽에 전부 다 도어 트림에 가죽을 씌워놨는데 특이하게 요거 약간 렉서스 느낌 나는 것 같지 않으세요? 네, 스티치를 이렇게 크게 세 가닥으로 나뉘어, 나뉘어 놓은 점, 이런 부분들이 나름의 또 디자인 포인트로 활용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렉시콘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총 스피커가 열다섯 개라고 해요. 자, 뭐 저작권 때문에 여러분께 지금 음악을 들려드리기는 조금 어렵지만은 제가 이동하면서 들어보니까 뭐 이 오디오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트렁크 조작 버튼, 주유구, 뭐 계기판의 밝기 조절, 요런 스위치류 버튼류가 묶여 있고요. 알루미늄 페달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죠. 네. 그 다음에 핵심이 시트입니다. 뭐 가죽이 굉장히 질감 좋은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퀼팅 박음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죠, 여러분. 어, 이쪽에 어깨 부위까지 다 들어갔고 심지어 엉덩이 받침도 끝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어, 이게 처음에 봤을 때 눈이, <laughs> 눈이 조금 아프더라고요. 왜냐면은, 음, 요즘에 퀼팅 박음질 방식을 상당히 많이 적용을 하고 있잖아요. 음, 이 디자인 하나의 어떤 포인트로서 고급감을 챙기기 위한 수단으로 어, 여러 제조사에서 활용을 하고 있는데, 보통 이 등받이 정도만 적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렇게 어깨 부위까지 전부 다 넣다 보니까 아, 조금 과하지 않나 이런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뭔가 시트가 아늑하고 고급스럽고 이런 느낌으로 다가오는 게 아니라 공포증을 유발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 격자 무늬가 조금 과한 것 같아요. 여러분도 좀 그러시지 않으세요? 자, 이쪽에 센, 앞, 센터 armrest도 전부 다 뭐 질감이 괜찮습니다. 스티치도 이렇게 다른 색상으로 적용이 되어 있네요. 여러분 보면은 이 깊이가 여러분 마냥 그렇게 깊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뭐 스마트폰을 누워서는 한 두 개 정도 놓을 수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이 앞쪽에도 수납 공간이 그렇게 또 깊숙하지가 않아요. 이게 뭐 신형 케이 파이브나 뭐 소나타 요런 모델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좀 협소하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 이유가 이 스팅어는 기본적으로 후륜구동 방식이기 때문에 엔진이 세로로 배치가 되면서 그 뒤쪽에 이 팔 단 미션을 물리게 되고, 또 아래쪽에 이 엔진의 힘을 뒷바퀴로 보내주는 프로펠러 샤프트까지 아래쪽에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이 중앙 쪽의 부피가 약간은 뚱뚱한 느낌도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납 공간을 마냥 또 전륜구동 세단처럼 깊숙하게 파놓지를 못했겠죠. 그래서 이 차를 사면서 아, 나는 그래도 수납 공간이 조금 더 중요하다, 이런 분들은 글쎄요, 뭐 스팅어보다는 케이 파이브가 조금 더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자, 뒷, 뒷좌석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앞좌석은 제 키가 백팔십이고요. 음, 제 키에 맞춰서 이렇게 시트 포지션을 조절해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뒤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 위쪽에도 이 전작처럼 마냥 반짝이 크롬을 넣은 게 아니라 살짝 톤 다운이 되어 있죠. 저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 보면은 공간의 대략적인 느낌은 이렇습니다. 네, 이쪽에 위쪽에도 어, 퀼팅 박음질이 아주 빼곡하게 들어가 있죠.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 제가 스팅어 이천십칠 년에 타, 나오고 한 지금 벌써 삼 년 만에 두 번째 타보는데, 네, 무릎 공간은 뭐 상당히 괜찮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주먹으로 치면은 주먹 한 두 개 정도는 여유롭게 들어가는 정도인 것 같아요. 어, 무릎 공간은 상당히 여유롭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머리 공간이 조금 답답하죠. 네, 제 키에는 이 헤드레스트에 기댈 수가 없다는 거. 어, 그래서 조금 이렇게 느슨한 자세가 되어야지, 어, 머리를 편하게 기댈 수 있는데, 이러면 허리가 좀 아프겠죠. 아주 덩-, 건장한 그런 남자 성인분들을 태우실 용도가 많다, 그런 상황이 빈도가 잦다, 이런 분들한테는 사실 권해드리기는 어려운 차종이고요. 대신에 키가 제가 봤을 때 한 백칠십오 이하 분들께서는 아주 뭐 편하게 뭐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등받이의 각도가 음, 나름 그래도 뒤쪽으로 좀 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머리 공간만 빼면은 저는 상당히 좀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안락한 느낌도 들고요. 자, legroom은 아주 만족스러운데 대신에 자, 이 차 앞좌석의 시트 포지션이 많이 내려가는 차종이다 보니까, 어, 이렇게 운전자가 시트를 다 내렸을 때는 발 넣을 공간이 조금 부족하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운전하시는 분이 조금 더 양보해서 올려주는 게 좋겠죠. 이쪽에도 자, 뭐 송풍구가 디자인이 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뭐 다른 뭐 중형급 세단만 보더라도 이쪽에 이렇게 디자인을 강조한 모델은 거의 없는데, 이런 부분에서 스팅어가 신경을 좀 썼다는 거를 볼 수가 있겠죠. 음, 뒤쪽에는 유에스비 포트가 한 개 있고요. 십이 볼트 소켓 이렇게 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 하나만 더 넣어놨으면 어땠을까, 이런 아쉬움은 조금 있네요. 자, 뭐 armrest 펼치면은 뭐 그냥 armrest입니다. 뭐 별다른 거는 없고요. 음, 카시트 고정, 고정장치 전부 다, 다 꼼꼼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차 사셔서 뭐 한 뭐 중학교 중학생 이하의 자녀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뭐 패밀리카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썬루프도 이런 와이드 썬루프가 들어갔고요. 이렇게 앞에 보시면은 음, 디자인 괜찮죠? 네, 모니터가 상당히 기존보다 커졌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으로 차가 조금 달라진 것 같은 어, 그런 느낌도 주는 것 같아요. 열선은 여러분 특이하게 삼 단계가 들어갔습니다. 네, 저는 뒷좌석 열선 삼 단계까지 넣는 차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보통 많이 넣어봤자 이 단인데 이 수동식, 어, 햇빛 가리개는 이 차에는 없네요. 이쪽에 옷걸이는 이렇게 있고, 자, 뒷좌석도 요 정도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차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트렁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 아래쪽에 버튼 있고요. 전동식입니다. 네, 이 차는 특이하게 해치가 이렇게 열리는 에스유브이처럼 열리는 세단입니다. 네, 제가 일부러 트렁크 안쪽에 짐을 조금 넣어 놓은 상태인데, 네, 뭐 공간 자체는 뭐 스팅어가 상당히 뭐 기존부터 괜찮았죠. 안쪽에도 나름 깊숙하고, 근데 케이 파이브보다는 수치적으로는 살짝 작은 편입니다. 왼쪽에는 이렇게 또 공간을 좀 파놔서 가로로 골프백 하나 정도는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래쪽에는 네, 스페어 타이어는 없고요. 이렇게 파티션들이 나눠져 있어서 음, 뭐 흙, 흙 묻은 짐이나 뭐 신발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좀 아래쪽에 먼지 안 날리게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해치가 위쪽으로 열리는 방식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 위쪽에 있는 덮개를 제거를 하게 되면은 조금 더 높, 높이가 있는 짐도 수월하게 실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 당연히 뒷좌석도 폴딩을 지원하는데 뭐 구형 스팅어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완벽하게 백 퍼센트 폴딩을 지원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유행하는 차박 캠핑은 즐기기가 조금 어렵다는 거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